바로바로 트로트 가수 박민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트트트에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트트트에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우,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대학생이 된 기분인데 아주 좋네요.
민수 씨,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여러분의 비타민, 여러분의 필수 영양, 필수 영양제 비타민수 박민수입니다.
아니, 민수 씨, 오늘 옷을 보니까 오늘 너무 젠틀하신데 저만 지금 완전 시골 청년 같아요.
아, 요즘 아주 유행하는 힙한 그런 스타일이라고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또 아주 좋은 자리에 불러주셨으니까 또 이 옷이 또 저희 팬들께서 제 생일 선물로 맞춰주신 또 정장이어서 또 이런 귀중한 이렇게 특별한 자리에 올 때 입어야 되는 옷이지 않나 생각해서 입고 왔습니다.
네. 와.